로켓 발사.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로켓 발사입니다. 오늘은 싱어송라이터 일레븐 씨와 함께 인터뷰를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일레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요즘 많이 덥죠?
예, 너무 더워요. 정말 가만히 있어도 땀이 막 많이 나고.
아, 그렇죠.
예.
막 처지고 몸이. 네.
예, 그렇습니다. 진짜.
삼계탕 혹시 드셨나요?
삼계탕은 안 먹고 치킨 먹었어요.
아, 치킨이요?
예.
근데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치킨, 예. 글쎄요, 먹는 족족 이게 밖으로 나가서 그런지, 예.
어.
몸 안에 쌓여야 되는데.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영화를 만들게 됐습니다.
예.
네. 지금은 뭐 장비라든지 모든 게 이제 준비가 미비한데요. 시작을 모든 일을 준비가 된 상태에서 시작하면은 좀 늦은 감도 있을 것 같고, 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하는 게 의외로 일이 잘 풀릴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영화를 평상시에 이제 관심도 많이 있었고 이제 만들고 싶었는데, 예, 만들게 됐습니다.
예. 예, 생각하면 바로 실행하라, 뭐 이런 말도 있죠. 예.
예. 그래서 네, 지금 제일 부족한 부분이 배우 부분이 많이 부족한데요. 네,
예, 그 부분이, 예.
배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laughs> 관심 있으신 연예인 분들이나 일반인 분들 이렇게 이메일 주시면은 네, 맞는 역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잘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예. 예. 저도 거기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메일 주세요.
예.
그리고 요즘 날씨가 더운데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고 삼계탕 많이 챙겨 드시고, 예.
예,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예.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로켓 프로듀서.
로켓 프로듀서. 어이, 로 작가. 이번에 프로그램 하나 짜야 되는데 아이디어 하나 없어?
하나 있는데요. 이거 어떠세요? 넷네네 넷네 넷네.
뭐야, 그게 아이디어다? 갑갑하다. 그것도 아이디어로 낸 거야? 야, 얘 누가 뽑았어? 야, 초등도 너보단 잘하겠다. 내일 당장 잡혔어. 너 모가지야. 아, 혈압 올라. 답 안 나와요. 답 안 나와.
그럼 이건 어떠세요? Lucky lucky rocker.
뭐야. 아, 뭐 어쩌라는 거야. 아, 뒷골 땡겨. 야, 다 필요 없어. 다 때려쳐. 가, 집에 가.
사실 다 괜찮단 말이야. 내가 두 개 다 써먹어야겠다. 세상은 원래 이런 거야. <laughs> 네네네네 네네. 럭키 럭키 락커.